이월 이십일 사순절 제사 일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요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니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인생은 만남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어떤 만남보다도 필연적으로 꼭 만나야 될 중요한 만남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일생을 결정할 뿐 아니라 영혼을 결정하는 만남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마리아 수가성에 살고 있는 불행한 만남의 연속이었던 기구한 여인이 생수요 생명의 양식 되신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사막에서는 저녁에 선선할 때 우물가에 와서 물을 깃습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인은 사람들이 나오는 저녁 시간을 피해 정오 시간쯤에 물을 기르러 야곱의 우물에 나왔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을 달라고 먼저 말씀을 던지셨고 여인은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고 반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여인은 야곱의 우물물보다 더 중요한 영생수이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생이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녀의 고백이 달라졌습니다. 그분이 그리스도인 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인생에 있어서 더 귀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대인기피증이 있었고 군중 속에서도 외로웠던 여인이 영원히 솟아나는 생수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동네로 뛰어들어가 와서 보라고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구주신 줄 알고 믿게 되었습니다. 살아오면서 만난 수많은 만남 가운데 가장 기억에 남는 축복된 만남은 누구를 만난 것이었습니까? 생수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변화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 무엇보다 귀하다고 와서 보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 주님, 예수님이 영원한 생수이심을 고백하고 그 만남을 기뻐하며 증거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